직장생활, 일보다 더 힘든 건 상사와의 관계 아닐까요? 속으로는 수백 번 외치지만 차마 입 밖으로 못 내뱉는 말들, 여기서 속 시원히 해봅시다. 그럼 숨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시작할게요. 제발 좀 말 좀 바꾸지 말라고. 네가 한 말 기억 좀 해. 회의 좀 작작 좀 하자고. 일은 정확하게 좀 해주고. 왜 맨날 남 탓이야. 서류 수정만 대체 몇 번째인데. 퇴근 오 분 전에 일 좀 주지 마. 장난하냐? 나도 내 인생이 있어. 주말에 전화 좀 하지 마. 직장에서 이런 말 속으로라도 해본 적 있나요? 사실 우리 모두 같은 마음일 겁니다. 오늘도 말 못하는 그 한마디 속으로 삼키며 버티고 있는 당신, 이 영상이 작은 위로가 되길 바랍니다. 댓글로 공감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 Dear me였습니다.